안녕하세요. 7days to die 최마입니다. A22 업데이트 내용이 있어서 간단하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7days to die 포럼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직접 보시고 싶으신 분은 포럼 사이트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디테일한 부분을 살려서 캐릭터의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딱히 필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캐릭터 모션. 모션 변경하는 부분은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동하거나 캐릭터의 외형이거나 캐릭터가 움직이는 모양입니다. 괜찮죠? 캐릭터들이 무기를 사용하는 모습이고요. 캐릭터가 은신해서 총을 쏘거나 이동하거나 하는 모습을 외형 모션을 바꿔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장비 리뉴얼인데, 기존에는 군용 장비 리뉴얼을 했고요. 이번에는 철제 아니면 강철 리뉴얼을 하는 것 같긴 해요. 외형 리뉴얼이고요. 딱히 이것도 크게 이슈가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이 부분입니다. 이게 A20 버전부터 기대하고 있었던 부분인데, 직업별 장비를 만든다고 했거든요. 직업별로 장비를 만들고 그 장비에 세트 효과를 입히기로 했어요. 이 부분이 업데이트 된다고 하는데 22 버전에서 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네 번째로 새로운 좀비. 이게 새로운 좀비는 아니지. 옷만 갈아입혔어. 색깔놀이 좀 했고요.
색깔놀이. 아, 이거는 다음 거네. 제가 원했던 거는 이런 색깔놀이 말고 좀비의 그 이동이나 특징 같은 게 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예전에는 벽 타는 좀비도 있었는데 그걸 안 내놓는 것 모르겠어요. 왜 안 내놓는지. 다섯 번째로 동물 행동하고 동물 외형, 아트 변경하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던 그레이스거든요. 방사능에 오염된 커다란 돼지인데 아트를 이렇게 바꾼다고 합니다. 예쁘고 좋아요. 코요테, 사막에 있죠. 곰이랑 각종 동물들, 늑대도 뭐 있긴 한데 그렇게 큰 기대는 안 됩니다. 이거 봐도. 다음 거 탈 거 아트 변경이랑 디테일 추가. 이게 지금 자전거인데요. 두 개의 자전거 모양이 다르죠. 약간 다르죠. 미니바이크 모양이 달라요. 이게 다른 오토바이가 아니고 다른 미니바이크가 아니고요. 이건 오토바이. 같은 오토바이인데 외형을 바꿀 수 있는 게 생겨요. 외형 아이템은 아니고 일반 오토바이에 모드를 추가하면 이 추가된 모드에 따라서 외형이 바뀌는 겁니다. 작업대에서도 외형 바뀌는 그 모드들을 보셨잖아요. 그렇게 바뀌고 있어요. 일곱 번째로 새로운 퀘스트 지역. 이거는 기대가 별로 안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모드 플레이를 많이 하다 보면 이런 건물들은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큰 기대는 안 돼요. 단지 이 건물들에 추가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건물 말고 그 도로를 만들 때, 그러니까 맵을 생성할 때 산이 터널이 뚫릴 수 있다고 해요. 산에 터널이 뚫려서 그 터널을 지나가야지만 뭐 다음 맵으로 이동할 수, 다음 지역, 다음 뭐 마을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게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맵 생성에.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기대가 되고, 이런 퀘스트 건물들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단지 5tier, 6tier 건물들이 조금 더 생겼다는 거, 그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로 이제 환경적인 요소인데요. 상자들이랑 상자들 모인, 캔 모인 상자들, 이런 디테일을 조금 더 바꾼다고 합니다. 환경적으로 모양을 바꾸거나 여기저기서 구할 수 있게끔 쓰레기의 디테일함 <laughs> 이런 건 별로 저는 안 해도 된다고 해요. 생각합니다. 차라리 최적화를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최적화를 조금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고요. 이게 이제 좀비에 부파되는 모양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고 있는 겁니다. 좀 더 디테일하고 티가 나가는 걸 만들어낸다고 해요. 전체적으로 이번 업데이트는 아트 위주, 그러니까 외형 위주로 보이는 부분을 많이 변경할 것 같고요. 아직 스킬 업데이트 관련해서는 나온 내용이 없어서 기존과 동일하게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기존과 동일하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책 읽으면서 스킬을 숙련도 올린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래서 A22 업데이트는 여기가 끝이고요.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7days to die 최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